구좋아좋알요알정을하을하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매일 게 이렇게 문상을 드립니다 이 오늘 해볼 컨텐츠는 안죽고 게더 드래곤 잡기 컨텐츠를 해보겠습니다이쪽에도 동굴 소리가 들리는 걸. 해서, 어? 이렇게 어? 해 어? 아, 님들. 노박굽니다 님들. 제가 이거 세계 투자했잖습니까? 이거 세계 투자해서 와! 봤습니까? 이게 마인크래프트 고인물입니다, 님들. 어, 근데 여기 한 번만 봐 보자. 이제 다이아. <놀람> 안녕히 계세요 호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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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다이아 있었다고? 어디? 우! <놀람> <으아아>! 어디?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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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있었어요. 아, 정말 여러분, 제가 이걸 못 봤겠습니까? 네, 제가 봤는데 여러분들의 시력 테스트 하려고 제가 못본척한 겁니다, 여러분. 마인크래프트는 동굴 한번 들어가면 진짜 끝장을 봐야 될것 같지 않냐? 뭔가 한국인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하는 김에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는 김에 이것도 하고 그러고 동굴에서 안 나오. 동굴에서 그냥 푹 박혀가지고 절대 안 나와. 으, 안 나갈 거야. 으으으 뭐지? 아 뭐지, 뭐지? 야 두개만 나온다고 두개만 나온다고 솔까 하나만 더 주자 아 이건 조금 너무 그렇지 않냐 하엔 앰벤토리가 빡찼네와 팽홍이다 무빙 맞고 데리고 무하고 데리고, 데리고 데리고 막아주고 어 맞아주고 데리고 막고 가서 한번더 막고 맞네 막고 맞는다는 뜻이었어요. 맞는다는 얘기가 아니었어요 여러분. 얘들아 이거 각 인정? 아 인정! 인정! 어 인정! 아 괜찮아 패강가면또 나올 거야. 날 믿어 얘들아. 아껴서 똥될 바에야. 팡팡 쓰면서 즐기다가, 물론, 가는 건 아니지만, 퍽펑 쓰고 죽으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어, 나올 거예요. 전 그렇게 믿습니다. 어, 왜, 내가 생각하는 폐강은 분명 상자가 가득 있어야 되는데, 어라 이상하다. 생각한 어, 거랑 조금 다른데? 음, 아무것도 없어? 어, 도검미다도검미가 있단군?

밖에 있으니까 똑같이 하자. 어, 어. 이 자식! 이것 만한자식이 아. 저 여기서 뭐 해요? 계속 야 이제 나가야 될거 같다. 그렇지? 먹을 것 없으니까 나와야 지 오이 소리는 아침인가? 아침인가? 저녁이네. 아 오, 깜짝이야. 아이, 소 깜짝이야. 아 소새. 아니 소. 안녕. 어 <목소리> <오>, 미미짱. <목소리> 오. 오. 오아맞테라또 오. 아마테라. <목소리> 아, <목소리> 오 <목소리> 아침이 되었다. 나의 아침이 되어라. 오 돼지도 있다. 오 양도 있다. 양도기 림보... 아니 대지로기 일단 엔더맨이 제일 많이 출몰하는 곳은 평평한 사막 쪽에 제일 많이 출몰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찾아야 되는 곳은 사막이에요 엔더맨을 일단 첫바따로 제일 많이 잡아야 되니까 그기에 집을... 어? 사막이 가면 요즘 NPC들도 잘 돼있더라잉 어? 그냥 NPC 말해 얹혀 살아도 되잖아 어이? 내가 굳이 어렵게 집을 지을 필요가 없잖아 그냥 n p c 한테 와서 여기 내 집! 이러고 탕 찍으면은 그건 그내 집인 거잖아 거기다 철문 달고 거기다 어? 레고 달면 이거는 내집 아닙니까? 오 사막 드디어 왔구만. 생각보다 빨리 찾았잖아. 우와. 오내 집이다. 오오내 <laughs> 꺼. <거. 웃음> 아 내가 또 그냥 가져가면 양심이 없으니까 좀 챙겨드렸습니다. 아 정말. 응. 어. 야 침대 바꾸자. 오 대꿀. 와 대박. 내 꺼. 안녕 얘 치면은 얘 난리 난다 안 때려야지 <laughs> 저녁에 좀비들이랑 어 걔네들 아무개 하려면은 어 지도 제작대 아 지도도 만들 수 있어 오줄서 어. 어, 있는 거 봐봐 마대는 어. 아, 말이야 마대는 어. 아. 아, 말이야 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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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들 들으시오 어. 내가 이 마을의 짱이다. 얘가 상인인거 같은데 생긴거 보니까 상인씨 밀 20개랑 에메랄드 하나 바꿔주고 감자 26개 에메랄드 하나 야 엎드려 뻗쳐 야 날강도냐? 말로 먹네 오 아이고 할아버지 일어나서 딸걸로 밥 주셔야지요 아이고 할아버지 오 엔드민이다 최강이언짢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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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오, 와! 오, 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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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깜짝이야 미친놈아! 어이 씨, 왜 얼굴 들이대 뒤질라고? 너 죽는다 한 번만 도들리대 막. 너 내가 상인이라서 살려주는 거야. 너씨 일반 시민이었으면 넌 이미 오갔어. 너 조심해. 나 그렇게 성깔 좋은 사람 아니거든. 아 아, 길기 빠빠 모르냐? 아길때 끼고 빠질 때 빠져지. 아 아, 길기 빠빠 모르네. 아 아, 안좀 커져봐. 아. 도! 이적지다. 도! o 유적지다! 노노노 노노노 노노노노노노 노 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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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자 까볼까요? 따라른 따라른 왜 네? 화염 로봇어 보고 누 <laughs> c 마 a 갈때뭐쓸수 있을 테도록 하고. <laughs> 오오오오마 <laughs> 아, 예. <PM> 어우, 짬! 야, 나피 엄청 어나피없었어나피엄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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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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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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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나, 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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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의 이문 세계자, 너희들은 날 때리지 못한다. 한대때려고두대 때리고 떠저시고. 투어 엔더 진주 가져나갈 거야 그 키어. 엔더 진주 그걸 왜 네가 쳐들고 있어 대나. 어어... 씨하드코모즈라서 뭐만 하면 허기져가지고 피가 안 차고 있네. 야 이거 시시때때로 계속 확인해줘야 돼. 더레빗써 오, 그아 NPC 말또 찾았는데? 와, 개다 크다. 오, 개다 말도 있다. 너내 동료가 되라. 어떤 놈으로 할까? 얘로 할까? 애가 낫겠지너내 동료가 되라. 야, 가만 있어. 가만 있으란 말이야. 내가 오, 어, 구찌 펴줄게 구찌. 나 구찌 있는 남자야, 마. 오, 어. 짜식아 어, 됐다. 예, 람보르기니. 유. Seram! Macam mana